샬롬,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코에는 양복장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웃 마을에 사는 사람에게서 또다시 대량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감사 편지를 썼습니다. 늘 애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많은 주문을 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를 명심하여 주십시오. 이번 주문에 빨리 응할 수가 없어서 유감이군요. 전에 납품한 상품 대금을 지불해 주시기 전에는 죄송하지만 이번 주문에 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그에게 다시 편지가 왔습니다. 몹시 유감이지만 이번 주문은 급한 것이라서 오래 기다릴 수가 없군요. 다른 양복점에 의뢰하겠소. 그렇습니다. 내 생각보다 더 나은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모두가 내 생각과는 같지 않은 것이 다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경쟁이 치열한 사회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행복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